<laughs> 빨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무궁화의 둥이둥이 귀염둥이 넘버원 김보원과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라스 라이프 스타일리스트 최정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전 시간에 이어서 저희가 또 같이 방송을 하게 됐는데요. 너무 좋아요! 여러분, 그리고 방송 시작하기에 앞서서 저희가 잠시 선언문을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선서!
선서!
저 넘버원 김보원은 방송을 함에 있어서 절대 거짓 방송이나 안 좋은 제품을 써보지도 않은 제품을 좋다고 홍보하지 않겠습니다.
자, 쇼호스트 저 최정아는 하나!
<laughs>
저는요, 정말 고객의 입장으로서, 아니, 고객 입장이 아니라 제가 고객입니다. 왜냐면 저도 여기 상품을 사거든요. 저도 고객이 되어서 아, 원하는 것들을 쏙쏙 캐치를 하고 느낌 그대로 사실만을 말할 것을 맹세합니다.
선서!
선서!
끝! <laughs> 여러분, 광고 보고 다시 돌아오시죠. 광고 스타트!
광고 보세요. 많이 들어오셨다.
<laughs>
실시간 쇼핑 방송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우, 여러분은 지금 무궁화에서 준비한 굉장히 아름답고 임팩트 있는 광고 보고 돌아오셨습니다. 광고 어떠셨나요?
와우.
지금 개국 이벤트 중이니까요. 광고 속에 복면을 쓰고 나온 가수가 남자일까요? 여자일까요? 누구인지
남자 여자 다 아니에요?
저는 몰라요.
전 알아요. 저는 정답도 알아요.
네. 네. 아, 진짜요?
정답인지, 근데 중요한 건 정답인지 아닌지는 어느 누구도 모르는데 저는 확신하거든요.
<laughs> 네. 그 정답을, 그래, 좋아.
내 생각이 정답이야.
그런 마인드. 정답을 아시는 분은 게시판에, 개국 이벤트 게시판에 답을 남겨주시면 정말 어마무시한 상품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한번 남겨보세요. 어떤 상품이 여러분께 찾아갈지.
거기에 남자 가수 이름, 여자 가수 이름 쓰는 칸이 있어요.
네. 그러면은 저희는 힌트?
힌트를 원하시면 제가 알려드릴까요?
힌트 주세요. 뭔가요, 힌트?
여성분은요, 좀 맞추기 힘들어요. 여성분은요, 슈퍼스타 K의 출신이고요.
네. 네.
그리고 탑 그 생방송 위에 못 올라간 여자예요.
네.
하지만 인기는 탑에 올라간 사람들보다 더 많은 앨범과 더 많은 활동하고 있는 여자 가수고요.
아.
오에스티곡을 정말 많이 하고요. 이니셜 K, B, K인가?
지금 정확한 답만 말, 힌트만 주시는 거죠?
그쵸. 답일 거예요. <laughs> 아니, 근데 많은 분들이 지금 다 그분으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건 거의 그건 정답이거든요.
<laughs> 아, 그런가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일단은 저희가 힌트 이렇게 빠방 드렸으니까 답변 그 게시판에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저희 제작진이 선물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정확한 주소와 배송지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힌트가 많아요. 죄송합니다.
저희가 오늘 네, 그 본-, 본격적으로 방송을 들어갈 텐데요.
그만할게요. 남자는 안 가르쳐 줄 거예요.
그럼 본론 속으로 쏙 들어가서 오늘 저희가 판매할 제품이 바로 몽블쉬 이지턴의 아이라이너입니다.
또!
이지턴 아이라이너. 말 그대로 이지턴이에요. 그러니까 턴이 잘 된다는 거죠. 아이라이너 그릴 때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각도예요, 각도.
그렇죠.
얼마, 이게 정말 미세하게 섬세하게 연출을 잘해야 한 듯 안 한 듯 자연스러운 화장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왜 누가 봐도 아이라이너를 아, 쟤, 저 여자 혹은 저 남, 요즘은 남자들도 아이라이너 많이 쓰거든요.
음.
저 남자 아이라이너 했구나, 저 여자 아이라이너 했거나 할 만큼 이렇게 진하게 하시면 사실 그렇게 저는 그래요. 매력이 크게 없거든요. 아시죠? 화장은 한 듯 안 한 듯한 화장이 가장 아름답고 자연스러워요.
그래요?
자연스럽잖아요.
그쵸. 자연스럽게 제일 중요하긴 하죠.
네, 자연스러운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정말 워터프루프. 아이라이너의 생명은 지워지지 않는 거예요. 눈을, 그 눈화장을 검은색으로 했는데 땀이나 수분에 혹은 뭐 빗물 뭐 이런 거에 지워져 봐요. 지워지고 번져져 봐요. <gasps> 어떻겠어요?
근데 더 짜증나는 건 뭔지 알아요?
뭔가요?
나중에 클렌징을 하는데 안 지워지는 아이라이너.